심바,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진짜, 아이고, 이 무대뽀 같은 놈아. 심바, 심바, 내 말 잘 들어. 야, 내 말 잘 들어. 오늘부터 너는 기습특공 개야, 알았지? 먹자를 좀 교란시켜. 어제처럼, 알았지? 물리면 안 돼. 어? 오늘부터 특수 임무를 주는 거야. 아, 가자. 어우, 나날이 커가는 것 같은 게 힘이, 아휴. 이제 심바하고 먹자한테 갑니다. 어딜 가, 이리 와. 자, 심바 출동. 먹자 저기 나와 있다. 심바, 심바, 일로 와. 먹자야, 먹자. 먹자. 자, 심바, 심바, 얼른 교란시켜. 그렇지. 심바가 절로 올라갔어. 그렇지. 자, 먹자가 따라갑니다. 아이고, 잘하고 있네. 저까지 올라갔어, 우리 심바가. 우와, 저렇게 빨리 고라니를 쫓아갔나, 저 바보가. 아무튼 먹자를 절로 유인시켰으니까 저는 강아지를 보러 가겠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강아지를 보러 갈게요. <laughs> 아유, 많이 컸다. 많이 컸어. 많이 컸어. 이거를 좀 더 꺼집어내줄까? 아이고, 아이고, 안 되겠다. 저 안으로도 들어갈 수도 있구나. 많이 컸어. 어? 어휴, 으르렁 대는데, 이 자식. 어디 갔어? 응? 으르렁 대는데. 도대체 몇 마리인지 모르겠다. 자, 얼른 밥을 주자 또. 아야. 아, 먹자 누나 어디다 데려다 놨어? 어? 아, 저기 왔구나. 야, 너 정말 잘했다. 내가 강아지 보는 동안 아주 특수 임무를 잘 수행했어, 우리 심바가. 먹자 먹어. 먹자 먹어. 먹어 먹어. 아이, 착하지. 먹어. 먹어. 우리 지금 심바 때문에 제가 지금 계속 경계를 하네. 먹어, 괜찮아.
내일은 심바를 데리고 오지 말아볼까요? 우리 심바 경기하느라고. 잘했어. 어머, 잘했어. 응? 아주 잘 유인하더만 아주. 심바는 좋다고 꼬리치고. 아, 괜찮아, 괜찮아. 쟤는 이빨을 보이고. 먹자. 가서 먹어. 젖이 많이 불었네. 다행이다. 심바야. 심바 물면 안 돼. 심바 물렸어. 가죽이 두꺼워서 뭐 아프지도 않나 봐. 먹자야. 얘 나쁜 개 아니야. 물렸는데도 괜찮아? 아유, 우리 심바 착하네. 먹자, 먹어. 밥 먹어, 그만하고. 아이씨, 껍데기가 하도 두꺼워서 뭐, 그치? 물려도 뭐 심컴도 안 해요. 먹어, 먹어. 아유, 또 먹다 또 올라간다. 아하이, 참. 더 세게 물어보지 그랬어. 야, 심바가 반격을 안 하네요. 설화였으면 정말 진짜 여기 난리가 났을 겁니다, 아마. 아무래도 우리 가야 되겠어. 얘가 밥을 못 먹어. 일로와, 심바. 심바, 이리 가자. 심바, 이리 와. 가자. 심바 가자. 가자, 가자. 아, 가. 괜찮아, 가.
가, 가. 심바 가자. 아, 아이고, 우리 귀염둥이 심바. 야, 가자. 가자. 이 내가 돌을 던졌더니만 이 돌에 꽂혀서, 어? 이리 와. 가자. 가. 이리 와. 가. 가, 그래. 가자. 오늘 잘했어. 이리 와. 잘했어. 부대 복귀해야지. 이리 와. 간다, 나는. 근데 여기에 이 돌 같은데, 여기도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심바 들어가 봐. 어? 뭐가 있을 것 같지? 뭐가 있을 것 같은데. 가자. 가자, 우리는. 심바, 나 간다. 심바, 간다. 심바, 간다. 하고 먹자한테 갔다 왔어요. 아, 오늘 <laughs> 심바가 먹자를 잘 유인해서 제가 강아지를 보는 동안 잘 유인을 했는데, 나중에 먹자한테 물렸어요.